아, 제발 그만해 제발! 아, 저 니네! 그만! 아, 오 컷인데 뭔데 이게? 진짜요? 주신다고요 이거?
아니, 그게 새 제품인데 혹시 좀 더러워서 저희가 깨끗하게 해서 드릴게요.
네네. 아, 먼지 같은 것도 없는 것 같은데요? 깨끗한 것 같은데? 이거 진짜 현미경을 보니까 심각한데요? 저 미세먼지죠? 오, 대박. 완전 깨끗해졌어. 오, 완전 신기한데요?
140.
대박, 대박 사건. 와, 지금 아니 미세먼지 농도 지금 50.
미세먼지 나쁨이에요. 지금.
그래. 잠시만요. 저. 근데 요즘 세제들 다 이 정도는 하지 않아요?
고!
<laughs> 나 진짜 열심히 했는데 아, 힘 빠져.
네, 그러면은 자 30초 동안 바로 가겠습니다.